지난 4월 14일 수요일 오후 4시에 우리 대학 100주년 기념관에서 개교 111주년 기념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기획된 행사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과 아프리카TV를 통해 송출되었습니다. MC 하하가 진행을 맡았으며 우리 대학 총장과 총동문회장, 총학생회장의 축사를 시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아마 교정의 학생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을 텐데 이 코로나 때문에 그죠?
네.
우리 구성원들한테 활력을 좀 불어넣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네.
가수 민서와 우리 대학 재학생, 졸업생이 꾸민 스테이지 온의 무대와 댄서 아이키, 래퍼 레원, 이영지의 축하 무대, 취업 성공 프로젝트인 스카우트 인 서울과기대의 최종 합격자 발표로 행사가 채워졌습니다. 이번 개교 기념 행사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무대를 온라인으로 접할 수밖에 없었지만 다음 행사는 대면으로 개최되어 학우분들이 더욱 생생히 즐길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STBS 김지연이었습니다.